조충훈 순천시장이 오늘 정부서울청사에서 열린 전국 시장군수구청장 초청 국정설명회에 참석해 동서통합사업의 실질적 지원 건의와 고압 가공선로 지중 이설을 위한 한국전력공사 공사비 부담률 고시 지정 등을 건의했습니다. 이어 박근혜 대통령 주재 오찬 간담회에 참석해 전국 시장군수 구청장 협의회장으로서 인사말을 통해 지방분권은 시대정신의 큰 흐름으로 지방자치가 국정의 한 축이 됐다며 지방자치가 완성돼 국민 행복시대가 더 앞당겨지기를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테스코사가 대형마트인 홈플러스의 매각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순천에서 이를 규탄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홈플러스 노동조합 순천지부와 민주노총은 오늘 순천 홈플러스 조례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영국 테스코가 지난 십오 년간 한국에서 막대한 이윤을 챙긴 뒤 어떤 정보도 공개하지 않은 채 홈플러스를 또 다른 투기 자본에 팔아넘기려는 전형적인 먹튀 매각을 추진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여수시가 인구 증가 시책에 맞춰 고위험 임산부에 대한 의료비 지원에 나섭니다. 여수시는 이달부터 관내 임산부 가운데 조기 진통과 분만 관련 출혈, 중증 임신 중독증 등 삼 대 고위험 임신 질환자에 대해 비급여 본인 부담금 오십만 원을 초과한 금액의 구십 퍼센트, 최대 삼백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순천시는 이달부터 식품 접객업소 등에서 일회용품 사용과 무상 제공이 금지된다고 밝히고 가정과 관내 모든 사업장을 대상으로 장바구니 사용하기 홍보에 나섰습니다. 또 공무원과 자원순환 리더 등으로 열세 개 반을 구성해 일회용품 사용 안 하기 계도 활동을 펼치고 반복 위반 업소에 대해서는 과태료 부과 등 행정 처분을 내릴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데스크단신이었습니다.